일각 돌고래의 특징.
일각돌고래는 북극해에 살고 있어요. 몸은 최대 5.5m까지 자라고 같은 성별끼리 무리를 지어 다녀요. 먹이로는 오징어를 가장 좋아한답니다.
뿔 같은 이빨.
일각 돌고래의 이빨은 마치 뿔처럼 보여요. 엄니라고 불리는 이빨은 일각돌고래가 가진 두 개의 이빨 중 하나가 윗입술을 통과해 밖으로 나온 것이에요. 엄니는 무려 3m까지 자란대요. 일각돌고래의 엄니는 내비게이션 역할을 해요. 먹이를 발견할 때 사용하거나 수컷들에게는 짝짓기가 준비된 암컷을 감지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해요. 또한 수컷들은 암컷을 두고 싸울 때도 엄니를 사용해요. 마치 펜싱을 하듯이 싸우는데 이때 부러진 엄니는 다시는 자라지 않는데요.
사라져가는 일각 돌고래.
일각돌고래의 엄니는 신기한 모양으로 인해 유니콘의 뿔이라고 불리며 비싼 값에 불법 거래되고 있어요. 일각돌고래의 엄니를 노린 무분별한 포획으로 인해 많은 일각돌고래들이 죽어가고 있다고 해요. 최근에는 석유를 탐사하기 위해 바닷속에 발사되는 공기총이 만든 소음 때문에 청각을 잃어 초음파를 이용한 길찾기와 의사소통을 하지 못해서 얼음에 갇히는 일도 자주 있다고 해요. 또한 일각돌고래는 기후변화에 큰 영향을 받는 동물이라 지구온난화로 인해 북극해가 따뜻해지면서 죽어가는 경우도 많다고 해요. 여러분, 아직도 많은 비밀을 가진 신기하고 소중한 일각돌고래들이 사라지지 않고 고통 없이 바다를 자유롭게 헤엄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기로 약속해요.